자, 쓰방 초등 900 유닛 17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fly 스펠링 적어보죠. F-L-Y, fly low in the air. 자, 공중을 낮게 날다니까 하늘을 낮게 날다라고 했네. In the air, 공중에서. Air 원래 공기죠. 그래서 in the air는 공기 중이니까 공중에, low 낮게, fly 뜻을 얘기했죠. 날다. 하늘을 낮게 날다. 날다, 비행하다 이런 뜻입니다. 날다, 비행하다. 자, fly high 하면 당연히 높이 날다고, flight는 비행하다에서 온 명사예요. 비행하다가 명사로 비행 이런 뜻이 됩니다. Flight. 됐죠? Fly, fly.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fly죠. 두 번째 fly, fly. Catch가 잡다죠. Fly를 잡다. Fly, fly 할 때 이번엔 색깔을 노란색으로 해도 되겠네. 자, fly 할 때 피읖과 리을, 파리 할 때 피읖과 리을 이렇게 되죠. Fly. 그래서 피읖 리을에서 fly, fly, 파리, 파리. 그래서 아, fly가 파리란 뜻도 있군요. 파리를 잡다. Fly, fly. 그 다음에 get입니다. 이 단어 무지 많이 나오죠. Get. 에너지, 에너지를 get하다. get은 뜻이 뭐죠? Give 주다죠. Give, get information 정보를 give 주다 또는 get 받다. 아, 그래서 get은 받다, 얻다 이런 뜻이 있군요. Get, get, get. 자, rainbow, rainbow, rain 비죠. Bow. The rainbow in the sky. 하늘에 the rainbow, rainbow. 하늘 rainbow는 뭐죠? 자, 비 rain, 비 온 뒤에 생긴 bow가 활인데요. 활 모양, 활 모양이 활 모양, 활 모양. 이렇게 선이 쫙 있을 때 구멍에서 이렇게 나가죠, 화살이. 자, 활 모양. 그래서 활 모양의 뭐 비온 뒤에 생긴 활 모양의 무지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the rainbow in the sky, 하늘의 무지개. 자, bow가 활이란 뜻인데요. 외울 때는 보통 우산처럼 휘어진 활, 우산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bow, 보통 우산처럼 휘어진 활. 아, 그래서 bow가 활이란 뜻이군요. 자, 이게 우리 노래, 이 노래 많이 들어보셨죠? Somewhere over the rainbow, way up high, over the rainbow 할 때 rainbow, 아, 저 무지개 너머 어딘가에, 무지개 너머 어딘가에 이럴 때 over the rainbow, 때 rainbow가 무지개란 뜻이었습니다. Rainbow, rainbow. 다음에 인천 International Airport. 자, airport 다 대문자로 썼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I, I 대문자로 썼죠. 그래서 A도 대문자로 썼죠. 단어로 쓸 때는 소문자로 쓰면 돼요. Airport, 인천국제공항 할 때 airport입니다. 자, air 비행기란 뜻이 airplane, 이게 airplane과 같은 의미로 쓰일 때가 있어요. Airplane 비행기. 자, 비행기 port는 항구거든요. Port란 단어도 챙겨주면 좋겠죠. 비행기 항구가 뭐니? 공항이죠. 그래서 airport, airport 공항이란 뜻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arent, parent, parent. The parent of student, of student 학생의 the parent 뭘까요? 자, the love 사랑이죠. Parents의 사랑. 여기는 이제 s가 붙었네. 엄마, 아빠 두 분이니까 부모는. 그래서 부모의 사랑, 학생의 부모. 이때는 그냥 parent는 부모님, 엄마, 아빠 중에 한 분인가 보죠. 그래서 s가 안 붙었죠. S는 복수, 두 사람일 때 붙입니다. 자, parent, parent, 부모란 뜻이었고요. Tonight, tonight, tonight. I am free. Free는 한가한이죠. 나는 한가해요. Tonight. 언제 한가해? 언제? Tonight. 자, tonight는 today와 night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tonight 되죠. Today는 오늘이죠. Night는 밤이니까 그래서 오늘 밤이 되겠죠. 오늘 밤은 한가해요. Tonight, tonight, 띵동. 뭐 이거는 외래어니까 그냥 적고 하자. Thank you card입니다. 감사 카드죠. 감사 카드. Birthday card, Christmas card 이런 표현이 있다. 한번 적고만 넘어갑니다. 488 card. 그 다음에 swing, swing a bat. 배트를 스윙하다. 배트를 스윙하다 말은 배트를 흔들다, 휘두르다 이 말이죠. 흔들다. Swing, swing. 그 다음에 welcome, welcome. Warm이니까 a warm welcome. 따뜻한 뭘까요? Well, 잘, come, 오셨어요 라고 뭐하다? 환영하다죠. 환영. 따뜻한 환영. 동사로는 환영하다라고 쓰기도 하고 명사로는 환영이라고 씁니다. Welcome to Korea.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럴 때 쓰죠. Welcome, welcome. 땅땅. Speedy, 빠른, re, 다시, view, 보다에서 복습. 자, fly 가서 fly. Fly가 자, 높게 날다 fly high, 낮게 날다 fly low 이런 거 있죠. Fly가 날다, 비행하다라는 뜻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fly는 플라 플라 프 이렇게 우리 자음이 비슷한 게 있었죠. 그래서 fly 파리, fly 할 때 프르에서 파리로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명사로 뭐 있니? 비행은 flight 이러면 비행이란 명사였죠. 자, get energy 하면 에너지를 얻다, 에너지를 받다, 얻다. 자, 그 다음에 rainbow, 비가 온 뒤에 bow는 뭐니? Bow가 보통 우산처럼 휘어진 뭐였니? 이게 활이었죠. 자, 비 온 뒤에 활 모양에 뭐가 생겨? 무지개가 생겨. Over the rainbow. Rainbow. Airport. Airplane과 같다 그랬죠. Air는 비행기, port가 항구였죠. 항구. 비행기 항구가 뭐니? 공항이죠. Parent. Parent는 뭐였죠? Parent. S가 붙으면 엄마 아빠 두 사람이고 그냥 S가 안 붙은 parent는 그냥 부모님 중 한 사람, 그냥 부모. 그 다음 tonight, tonight, today에서 나왔죠. 그래서 오늘 밤이었죠. 오늘 밤. 카드는 뭐 카드, swing. 자, 배트를 스윙하다니까 흔들다. Welcome, 잘 오셨어요. 환영, 환영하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